창세기 9장 우리 12절 13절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은혜 또 강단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더 우리 삶을 점검하며 하나님의 현현이신 그 무지개를 통해서 우리 삶 속에 나타나 있는 하나님의 언약을 확인하고 그 언약을 누리며 그 언약을 증거하는 축복된 삶을 살아가도록 이 시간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강단 말씀이십니다. 우리 주보 보시면서 함께 말씀 나눌게요. 가정의 달이기도 하고 특별히 복음은 사랑 관계 속에서 사실은 80, 90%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 가정을 두고 복음을 이해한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인 줄 믿습니다. 자, 복음을 이해하려면 먼저 뭐가 이해가 되더라면 죄가 이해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창세기 9장 21절에 보니까 노아가 무슨 죄냐 도대체, 하체가 드러나고 발가벗었는데 도대체 뭐가 문제냐. 성경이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포도주를 마시고 그랬는데 그냥 포도주가 아니라 그 포도주입니다. 그러면 앞에서도 마셨다는 뜻인 거예요. 근데 앞에서 어떤 일이 있었죠? 창세기 6장에 보니까 노아 홍수 심판의 사건의 원인이 뭐였냐면 이거였어요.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그게 문제가 아니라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는데 거기에 뭐만 없더라는 거예요. 거기에 언약만 없더라는 거예요. 말씀만 없더라는 거예요. 그리스도만 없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유가 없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을 자세히 보니까 세월이 지난 후에 이렇게 돼 있고 있거든요. 아담의 형상 곧 사람의 형상으로. 그렇죠? 계속해서 사단은 시간이 흘러가면서 복음의 씨앗을 뺏어갑니다. 말씀의 씨앗을 뺏어가죠. 그래서 우리 영적인 눈을 열어야 됩니다. 그래서 구원의 시제가 이미와 아직이라고 말씀드렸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미 구원받았습니다. 이미 십자가는 완전해서 과거, 현재, 미래 문제 완전 해결하셨어요. 그렇지만 그 복음을 가지고 우리는 현재를 살아가셔야 돼요. 아직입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이뤘담도 아니요 얻었담도 아니요 그리스도께서 잡으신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근신하라, 깨어라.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영으로 깨어나야 됩니다. 영으로 깨어나서 정말로 내가 이미를 어떻게 누리냐, 아직 속에서 누리셔야 되거든요. 현실 속에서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볼 때 그래서 바르게 보시는 거예요. 사람을 볼 때 아니 왜 노아는 변화되지 않았느냐?
왜 노아는 그러냐? 여러분, 사람을 높일 필요도 없고 낮출 필요도 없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해요. 복음이 아니면 우리는 한순간도 우리 나아갈 수가 없어요. 그래 창세기 1장 27절에 있는 말씀처럼 우리가 구원의 길 그릴 때 가장 먼저 그린 게 창세기 1장 27절이잖아요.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이 말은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돼요. 오늘도 하나님이 필요한 존재예요. 오늘도 하나님 말씀하셔야 되고 하나님이 역사하셔야 되는 존재인 줄 믿습니다. 그 이상도 아니고 그 이하도 아니에요. 그래야지만이 우리가 사람을 보는 눈이 열려지게 될 줄 믿습니다. 특별히 죄는 역사하고 있죠. 빈틈이 없습니다. 죄의 역사는 빈틈이 없어요. 사단은 오늘도 100% 역사합니다. 죄는 오늘도 100% 역사해요. 그래서 순간과 찰나 속에 우리는 넘어질 수밖에 없어요. 세월이 지난 후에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가 시그널을 받을 수 있는 안테나가 있어야 돼요. 순간과 찰나 속에 누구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되냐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돼요. 왜? 사단은 100% 역사하지만 성령도 100% 역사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특별히 그 사단의 역사까지도 조율할 수 있는 분이 성령 하나님이셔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우리는 술에 취하지 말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이 말씀이 우리 인생의 언약이 되셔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는 복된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함입니다. 함의 문제는 뭐예요? 보고 알림의 이거거든요. 보다라는 말은 조롱하다, 또 즐기며 조롱하다, 고하다라는 말은 이건 누설하다, 배반하다, 뭐 고발하다 이런 뜻이 있는데요. 함의 문제가 뭐였냐면 이거예요. 복음을 이해 못한 거예요. 복음을. 그러니까 복음이 뭐죠? 노아가 잘나서 방주운동했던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입니다. 그러니까 노아는 누구라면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노아를 인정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 복음이 노아의 실력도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의라는 것. 그 하나님의 은혜가 십자가라는 것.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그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확증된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사람 볼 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죄를 이해해야 하고 이해해야 되고 복음을 이해해야지만이 누구를 바라볼 수 있다? 사람을 바라볼 수 있다. 그래야지만이 우리가 승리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어저께도 뭐 우리 현장 다녀왔지만은 현장에는 정말로 영적인 싸움이 치열합니다. 복음이 없으면 정말로 안 되어져요. 여러분, 우리 인간의 문제가 이 영적인 문제, 마음의 문제, 올 수밖에 없는 문제거든요. 그 다음에 오는 문제가 육신의 문제, 그 다음에 오는 문제가 죽음의 문제, 후대의 문제인데 이 문제들을 피해갈 수 있는 사람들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매 순간순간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붙잡지 않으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가 정죄하고 판단하고 조롱하고 누설하는 것은 아직까지도 복음이 부분적으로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을 판단하는 것, 우리가 사람을 정죄하는 것, 다시 한번 더 우리 자신을 들여다보면서 내가 혹시 꽹과리 믿음은 아닌지, 정죄하고 판단하고 있는 그런 부분적 믿음은 아닌지, 오늘 사랑으로서만이 온전해진다는 이유를 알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십자가를 통해서 배우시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어디서 이루어져야 될까요? 가정에서 이루어져야 됩니다. 특별히 가정을 두고 다시 한번 더 부부관계가, 여러분 감정은 3개월밖에 안 간다 그러잖아요. 우리 부부가, 우리 자녀와의 관계가, 정말 부모님과의 관계가 복음으로 연결되어져야 돼요. 예, 그래야지만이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가정의 달이 되고, 저는 또 이게 양가 어머님들이 하필 또 생신이 또 가정의 달 바로 앞이에요. 그러니까 막 어르신들 생신 돌아오고 막 이제 부모님의 이런 날들이 돌아오면 아주 저는 이게 구렁텅이로 이게 들어가고 싶은 심정이거든요. 예. 뭐 어르신들 계시지만 어르신들한테 뭐 이게 저거 하지 못하고, 근데 참 부모님들이 이게 늘 따뜻하세요. 어떻게 전화 통화에 이게 행복해 하시고 감사하시고. 근데 어쨌든 그런데 너무 감사한 건 이거예요. 양쪽 부모님들이 다 그래도 제주도에 가서 복음 전가를 하고 있다. 이걸 가장 큰 위로로 삼으세요. 자랑으로 삼으시고, 그 늘 든든한 지원군이고 늘 기도의 파수꾼인데 어쨌든 늘 감사드리죠. 그러니까 복음으로 이해해 주시니까 제가 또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걸 이제 힘있고 지금도 이렇게 당당히 행진할 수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가정의 달을 말아서 우리가 복음의 눈이 열리는 축복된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반복되는 문제는 다른 게 문제가 아니다. 누가복음 17장 27절 28절 예수님 직접 인용하신 겁니다. 노아의 때처럼 소돔과 고모라 때처럼 사람들이 먹고 마신다. 장가들고 시집가고 장사하고 사고 팔고 집을 짓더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누가 없더라? 거기에 하나님의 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없더라. 다시 말하면 죄를 이해하지 못했고 복음을 이해하지 못했더라. 자, 2번입니다. 복음을 이해했던 셈과 야벳은 다른 것을 한 것이 아니에요. 보지 않고 뒷걸음쳐서 덮어준 것이었습니다. 근데 성경 전체는 복음은 우리의 죄를 덮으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기록들이에요. 그러니까 그거를 셈과 야벳은 부모님을 통해서 그 이야기들을 믿음의 내용으로 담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누웠다? 아버지 왜 누웠을까? 이게 아니라 그지 아버지도 누울 수밖에 없는 사람이지. 그런데 그런 아버지를 우리가 뭘로 바라보고 있냐면 아버지는 대단하신 분이십니다. 훌륭하신 분이다. 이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덮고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뒷걸음치셔서 덮으시는 은혜였습니다. 여러분, 복음 보는 눈은 곧 사실은 사람 보는 눈이에요. 우리가 복음으로만 사람을 이해할 수 있고 복음으로만 사람을 품을 수 있고 복음으로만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죄는 실제로 역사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사람은 구원받는데도 불구하고 잘 변화가 안 되어져요. 외형적으로는. 어떻게 보면 절대 불가능인지도 몰라요.
그리고 구원을 우리가 행위로 받는 것이 아니라 종교, 철학, 의로 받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대부분 은혜로 받아요. 그러니까 구원 받아놓고도 내가 받은 구원을 잘 몰라요, 사람들이. 이런 영적인 사실을 안다면 우리는 그러나의 언약으로 그 사람을 보고 덮어주는 영적인 은혜가 있어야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복음 이해는 문장이 아니죠. 복음 이해는 학문이 아닙니다. 복음 이해는 실제로 사람을 복음으로 덮어주는 거예요. 이게 복음 이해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복음 이해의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우리 새벽 예배 때도 말씀드렸지만 그래서 주신 하나님의 언약이 뭐죠? 무지개예요. 그래서 무지개는 뭘 상징하는 거냐면 하나님이 나타날 때마다 어떤 모습으로 나타난다면 구름의 모습, 광채의 모습, 빛나는 모습, 그렇죠? 특별히 무지개 같은 모습. 이게 바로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반복되어져서 나타났던 하나님의 현현이에요. 현현이라는 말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보이는 모습으로 나타나 있는 상태를 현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에게 나타내 주신다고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현현의 하나님이세요. 나타나신 하나님이세요. 우리에게 자신을 드러내세요. 구름, 불기둥, 바람 같은 무지개 같은 빛나는 모습으로 우리에게 나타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하나님의 현현이 함축되어져 있는 구름 속에 있는 무지개가 바로 하나님의 언약 중에 최고의 언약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 하나님의 언약을 확인하셔야 돼요. 다시는 내가 홍수로 사람을 심판하지 않겠다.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사람이 변화돼서 사람이 바뀌어져서 아니에요. 여전히 사단에게 넘어질 수밖에 없고 여전히 죄로 말미암아 무기력하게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봤을 때는 그 무지개, 활, 자신을 향하고 계시는 거예요. 내가 저 사람들의 희생 제물로서 대속으로서 저들을 섬길 것이다. 저들을 내가 의의 자리로 하나님 나라로 끄집어낼 것이다 라고 하나님 스스로가 자신에게 정말로 언약을 붙잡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누구의 언약이라면 이거는 노아의 언약이 아닙니다. 성경 자세히 읽어보십시오. 나와 너 사이에 주시는 누구의 언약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나의 언약이에요. 나와 너 사이에와 너와 너의 후손 사이에 주는 내 언약이라는 건 내 언약. 그래서 이 활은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자신을 겨냥하고 계시는 거예요. 총구를 겨눌 때 우리가 벌벌 떠는 것처럼 활을 하나님에게 겨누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무지개를 주셨습니다. 근데 그 무지개를 구름 사이에 주셨어요, 여러분들. 우리가 이 복음의 능력을 어디서 누릴 수 있냐? 하나님의 언약을 어디서 누릴 수 있느냐? 구름 속에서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각자들마다 그 사람들이 갖고 있는 뭐라 해야 될까요? 그 어려움들이 있죠. 특별히 뭐 어떤 사람에게는 아무것도 아닌데 저는 또 조금만 높은 데 올라오면 벌벌 떨거든요. 이게 높은 데를 되게 무서워해요. 사람마다 다 이게 무서워하고 힘든 게 있잖아요. 그 힘들고 어려운 그 역사 속에서 우리가 무지개를 볼 때만이 승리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특별히 인간관계도 그런 것 같아요.
다 수용하고 포용할 수 있지만 내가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 힘들어하고 어려운 사람도 하나님의 무지개로만 우리가 그 구름 위를, 바다 위를 우리는 접목하고 다스릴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이번에 언약 붙잡으시기 부탁드립니다. 특별히 이 무지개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신을 겨냥하시는 것이다. 근데 결국 이거를 쐈어요, 안 쏘셨어요? 하나님은요? 꽝 하고 쏘였어요. 그게 바로 십자가입니다. 내가 다 이루었다. 그래서 4절 6절 말씀에, 그래서 이제부터는 생육하고 번성하려면 뭘 먹어야 돼요? 고기를 먹어야 되는데 멋재 먹지를 말아라, 피째 먹지 마라. 이게 바로 피 언약의 시작입니다. 그러니까 노아는 피 언약의 시작이죠. 물론 이 피 언약은 다시는 피 흘림이 없는 천국을 향하고 있는 언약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은혜교회는 피를 놓치시면 안 돼요. 예, 피를 놓치면 절대로 안 됩니다. 피 흘림이 없은 죄사함이 없습니다. 피가 우리의 죄를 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에요. 그래서 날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언약이신 십자가의 도를 언약으로 붙잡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럼 붙잡는다는 것은 뭘까요? 붙잡는다는 것은 내 안에 들어오는 것입니다. 먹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은의 교회는요, 공부하려고 하지 마시고 훈련하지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먹으셔야 돼요. 매 순간순간마다 말씀을 먹으셔야 돼요. 그래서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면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우리 주은의 교회는 그렇게 함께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권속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예, 권속은 같은 밥상머리에 앉아있는 자예요. 그래서 여러분 보십시오. 밥상머리에 앉아있다는 얘기는 사실은 우리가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 밥상머리에서 모든 교육이 다 이루어진다고. 잔소리 교육인데 그 되게 높이 평가하거든요. 교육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우리 성도님들께 교회 나와서 같이 교회를 섬기고 봉사하면서 사실 그 안에서 믿음이 다 자라납니다. 어저께 어떤 집사님 가서 이제 말씀을 양육하는데 그 얘기 하더라고요. 가정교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가정교회가 뭐냐면 기존에 있던 틀들을 버린 거예요. 목회자가 뭐가 필요하냐? 교회 당이 뭐가 필요하냐? 가정에서 모이면 되지. 그리고 성경을 엄청 깊이 연구하면서 성경을 파요. 그러니까 막 거기 그 말씀들을 들으면 너무 은혜가 되니까 글로 많이 몰려가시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뭐 나이는 어리지만은 제가 신앙생활 느끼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지금 선교 현장이 없는 한국교회 이 믿음의 독보적인 믿음은요, 사실은 우리가 교회를 섬기면서 성전 건축을 하면서 사실은 그 속에서 또 선교들을 하면서 우리 한국 신앙, 우리 한국 믿음의 성도들이요, 얼마나 믿음의 연단을 많이 받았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이런 교회가 없다니까요. 새벽 예배 드리고, 예? 막 소리 질러가며 기도하면서 정말로 선교하는 나라가 많지가 않아요, 여러분들.
진짜 지금 모슬렘권 이런 데 선교하는데 많지가 않습니다. 이 대한민국 이 믿음이 보통 믿음이 아닌 거예요. 근데 이런 믿음이 다 어디서 훈련받고 어디서 자라났냐면 잘났든 못났든 사도의 가르침을 받고 목사님을 세워서 거기서 말씀을 배우고 그리고 또 선교하면서 성전 건축하면서 눈물 뿌려 기도하면서 영단으로 훈련을 받으신 거예요. 이게 바로 밥상머리 교육입니다. 이게 권속들이에요. 그래서 교회는 같이 짐을 나눠지는 거예요. 선교의 짐을 나눠지고 성전 건축의 짐을 나눠지는 거예요. 우린 못해요, 여러분들. 하나님이 하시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일하신다는 거예요. 그걸 경험하고 체험한 사람이 세계복음화를 감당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정의 달인데 사실은 또 다른 영적인 가정이 교회입니다. 교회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 우리가 함께 그 은혜를 누릴 줄 믿습니다. 그래서 가정의 달 주신 언약을 깊이 묵상하십시오. 첫 번째, 개인은요, 누가 뭐라 그래도 성삼위 하나님의 축복 누리시고요. 가는 곳곳마다 하늘문이 열려야 돼요. 보좌의 축복이 임하셔야 돼요. 그리고 정말 삼시대를 살아날 수 있는 언약과 꿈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가정의 언약이에요. 늘 가정에게 오늘 다시 한번 더 점검하십시오. 내 가족에게, 내 후대들에게 정확한 언약이 전달돼야 돼요. 이 무지개 언약, 십자가의 언약이 우리 가정에 전달돼야 돼요. 그래서 내가 해야 될 하나님 나라의 미션이 뭔지를 점검하셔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우리가 예수 믿지 않는 가정이 있다면 가정의 달을 맞아서 전화통화를 하시면 돼요. 예, 기도하시고 그러면서 가정과 포럼하십시오. 특별히 우리 가정에 말씀의 역사가 있는지, 구원의 역사가 있는지, 너는 지금 누구를 위해서 태신자로 보고 기도하고 있냐, 이런 것들을 한번 기도해보고, 세 번째는 능력의 역사가 있는지, 너 이번에 말씀 붙잡고 네 마음에 어떤 감사가 있었냐, 어떤 치유가 있었냐, 어떤 회복의 능력가 있었냐, 이걸 점검을 하셔야 돼요. 예. 어떤 우리 성도님 같은 경우에는 이번 주에 강단 말씀 붙잡고 녹취를 하셨다 그러더라고요. 이렇게요. 3시간 동안 녹취를 하셨다 그러더라고요. 너무너무 은혜를 받아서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이게 말씀이 실제 내 삶에 들어와서 나를 정말로 찔러 쪼개고 나를 새롭게 하는 그런 능력의 말씀이 돼야 돼요. 그래서 말씀의 역사, 구원의 역사, 능력의 역사 있는지 점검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4번, 5번이 필요해요. 그게 뭐냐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보좌의 축복이, 하늘문이 열려야 돼요. 하나님이 보좌에서 왕으로서 날 통치해 주셔야 돼요. 그러면 시, 공간 초월되어져요. 그렇죠? 예. 다시는 벌거벗고 하체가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237을 살릴 수밖에 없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생명이 일어나야 돼요. 나는 하나님의 형상이니까, 생명이니까 에덴의 축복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나와 교회 현장을 영적인 눈을 가지고 새롭게 들여다보시면 나의 과거는 치유될 거고, 현재는 실현될 거고, 미래는 도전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주은혜교회가 이방인의 뜰, 치유의 뜰, 서밋의 뜰을 회복하는 축복된 시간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언약이 이루어지는 이번 몽골 선교, 그리고 지금 저희 교회 우리 지영 우리 자매, 자야 자매 왔거든요. 다민족. 그래서 제가 교육자 모임 때 그 얘기를 좀 하려 했는데 이번 주에 교육자 모임은 못했지만은 지금 저희들 필요한 게 청년 사역자, 두 번째가 다민족 사역자예요. 이 두 가지를 지금 해야 되거든요. 해야 됩니다. 안 하면 시간은 계속 흘러가는데 방치가 되어져요. 사실은 우리 자야성도 못 도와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도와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빨리 필요한 게 뭐냐면 청년 사역자. 사역자가 지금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중직자님들이 하셔야 돼요. 누가 하시든 하셔야 돼요. 청년 사역. 지금 교회학교 1시 예배 드릴 때 우린 청년 사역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다민족 사역들을 감당하셔야 되고, 우리 서밋 학교, 특별히 우리 태영아부 사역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면서 복음을 증거하는 우리 전도 제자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강단의 말씀 붙잡고 기도하면서 우리의 언약들을 확인하고 점검할 수 있는 축복된 시간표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시간은 흘러갑니다. 정말 가정의 달을 맞아서 꼼꼼하게 우리 인간관계 속에 가정의 구성원들에게 복음을 점검하고 확인하면서 정말 죄가 이해가 되는지, 복음이 이해가 되는지, 역사하고 있는 사단과 영적 싸움하고 있는지 점검하면서 가정의 달의 최고의 선물들을 함께 나누며 믿음으로 승리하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